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고린도 교회는 분파의 문제뿐 아니라 부활을 부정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부활이 기독교 신앙의 중요한 기둥이라고 가르칩니다. 만약 부활이 없다면 예수의 부활도 거짓이고 우리의 믿음도 거짓이 된다고 하지요. 무엇보다 부활이 없이는 우리의 죄가 사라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신앙인이라고 하면서 모든 관심사가 세상의 삶에 있다면 그것은 가장 불쌍한 자가 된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소멸하시고 예수의 부활과 함께 다시 새로운 생명을 얻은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새 생명을 얻은 우리는 세상의 삶뿐만이 아니라 동시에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를 다시 살리셨다는 것은 죽음이 다스리던 세상에 생명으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하셨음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비록 세상에 살면서 세상의 법칙의 지배를 받고 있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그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가치보다 세상의 가치를 더 사모하여 이 세상의 삶이 전부인 양 세속적인 가치에 함몰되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의 나라의 삶이 아닌 세상의 삶을 위한 방편으로 여겨졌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의 부귀영화를 위한 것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외면한 채 세상의 삶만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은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죽으셨습니다. 우리는 주님과 함께 죄 가운데 죽었다가 주님의 부활하심을 통해 우리도 다시 살아난 자가 되었습니다. 주와 함께 살아난 자는 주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살도록 부르심을 받았지요. 그 나라는 죄와 사망의 법이 사라지고 생명의 성령의 법이 다스리고 있는 나라입니다. 주님은 여전히 죄 가운데 신음하며 세상에서 수치심과 괴로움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던 우리를 완전히 해방하시고 온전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며 그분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게 하셨습니다. 부활을 믿는 이들은 이 땅이 더 이상 어둠에 갇힌 땅이 아님을 믿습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어 보이는 이들조차도 새로운 소망을 볼 수 있게 하셨으며 완전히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아갈 날을 바라보며 설레는 마음을 갖게 하셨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이룬 것이 아무것도 없고 얻은 것이 하나도 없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은 비참하게 끝나지 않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삶이 전부인 듯 보여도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가운데 있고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음을 기억하며 새로운 힘과 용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사랑 가운데 돌보고 계시며 거룩한 나라로 이끌고 계십니다. 할렐루야.